네, 안녕하세요. 뉴튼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요, 제 동영상에 보면 댓글들을 남겨주시거나 또는 이메일 일부 공개된 거를 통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재수생분들이 보통 과목 선택, 이제 과목을 재편성한다고 하는 게 좀 맞겠죠. 그래서 뭐 수학 가형이냐 나형이냐 아니면 과탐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탐구 과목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 탐구 과목을 언제 시작하는 게 맞는 건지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런 상담글들 너무나 감사한데 상담글들에 제공되는 정보가 너무 단편적이에요. 너무 짤막짤막해요. 그런데 그걸 갖고 굉장히 디테일한 답변을 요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솔직한 제 의견을 몇 가지 얘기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돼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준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 할 얘기는 그겁니다. 아, 과탐도 그렇고요. 어, 수학 가형 나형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해요. 요거를 뭐 지금 현역으로 있는 친구들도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 재수생분들 같은 경우는 가형으로 봤던 분들이 나형으로 볼까라는 분들도 있고, 나형으로 봤던 분들이 가형으로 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과학탐구 과목 중에 또는 사회탐구 과목 중에 특히 어려운 과목들이 과학탐구에 좀 많다 보니까 과탐 선택한 친구들이 과탐을 변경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걸 또다시 시작할 때 몇 월 달에 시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한 답변들이 왜 제가 답변할 때 보면 정보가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한테 와서 그 질문을 하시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저도 정말 친절하게 답변할 수 있는 한도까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지면 제가 답변이 좀 원활치 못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근데 어, 답변들을 요구하시는 정보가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공부하던 방식이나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도 남아있지도 않고 그냥 몇 등급입니다, 몇 등급입니다 하니까 저는 추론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 정도 등급 나왔으면 얘는 이렇게 공부했겠구나 라는 식으로 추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답변이 부정해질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자기가 판단했을 때 제 말을 또 다른 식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솔직하게 이제 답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해요 말아요를 본인이 결정할 파트인데 저한테 자꾸 강요를 하세요. 불리하다고, 그게 안 좋다고 얘기하는데도 그래서 해요 말아요 이렇게 하면 제가 그걸 어떻게 선택해 드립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는 거죠. 어차피 인생에서요, 남이 조언을 듣고 판단하는 건 본인이에요. 그 기준들을 좀 몇 가지 얘기를 할게요. 지금 수학을 현역에서 수학을 가형으로 갈지 나형으로 갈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수학 얘기를 하면 수학을 어떻게 공부하라 이런 것들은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가형 같은 경우는 이과생들이 공부하는데 난이도가 좀 더 높죠. 등급 획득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이런 데 걸쳐 있는 분들, 그러니까 사 등급이면 그래도 양반인데 오 등급, 육 등급이면 수학을 좀 이렇게 많이 못하는 친구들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 친구들이 우선은 환각 증세를 좀 느끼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수학 나형으로 가서 문과생들이 보는 그 과목으로 가서 우월감을 좀 느끼고 싶어 하는 건지 나형으로 지원을 합니다. 이때 포인트는 그거예요. 그걸 선택할 때 포인트는 그렇게 해서 일, 이 등급 또는 이 등급 말 정도, 어, 요 정도 나온다면 수학 나형으로 가는 거 추천을 드려요. 그럴 자신이 있다면. 근데 애매모호하게 삼, 사, 삼, 사, 삼, 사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굳이 오, 육 등급에 있는 거랑 별 차이는 없어요. 나형까지 들어가면 사실상은 대학 선택에 제약이 좀 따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만약에 또 재수를 하는 친구들이라면 이런 질문들을 의외로 많이 합니다. 저번에도 댓글로 한 분 질문하셨는데 나형으로 갔는데 한 일 등급 요 정도 이렇게 나오면 잘 나온 거예요. 잘하셨는데 막상 이제 대학교를 진행을 하려다 보니까 다른 과목도 아쉬운 데다가 수학 나형이라는 어떤 페널티 같은 게 있어서 이게 자기가 선택하고 싶은 이과 쪽의 어떤 진로에 잘 못 진입하는 경우가 생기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선생님 그러면 저한테 이제 남긴 게 어, 뉴턴님 그러면 어, 가형으로 제가 전향해도 가능할까요? 저는요 본인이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가형에서 일, 이를 따지 못한다면 일, 이 등급을 못 딴다면 실제로 나형에서 가형으로 옮겨간다고 큰 의미는 없어요. 케이스가 너무 다양해서 나형에서 일, 이 등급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다양해요. 그러니까 나형에서 일 등급을 했다고 해서 가형에서 일 등급 하는 케이스도 있지만 삼 등급을 하는 케이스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나형에서 또 가형으로 바꾸라는 말을 못 드려요. 요거는 보통 다른 학원에서도 말리는 경우일 겁니다. 어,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투자를 해야 되는데 여지껏 일 년 동안 재수하는 친구들 얘기하는 거죠. 일 년 동안 나형으로 난이도를 좀 낮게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실제로 좀 더 더 높은 난이도로 공부하시게 되면 괴리가 굉장히 심해서 적응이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터닝에서 다시 나형에서 가형으로 전향하는 경우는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가신다고 하면 정말 뼈를 깎는 노력을 좀 해주세요. 진짜 그 고통을 느껴가면서 하셔야 되고요. 수학 나형으로 가는 친구들이 뭐 오죽했으면 가겠어요. 여기서는 한 사, 오 등급 나왔는데 그러면 제일 높은 등급을 얘기해요. 저는 사 등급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 오 등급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 수학 가형에서 사, 오 등급 나오던 친구들이 나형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삼 등급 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 등급도 올라갈 수 있겠거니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요것 좀 얘기할게요. 어, 과탐이든 수학이든 사탐이든 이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는 노력으로 쟁취가 가능합니다. 계속적인 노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코칭을 받으면 공부를 시작해서 삼 등급까지 올라가는 건 의외로 쉬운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일, 이 등급이 문제예요. 그 일, 이 등급이라는 건 특히 이과의 과탐 과목이나 수학 영역에서 일, 이 등급이라는 건 실수조차 웬만하면 하지 않아야 되고 거기다가 운도 따라줘야 되는 등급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수학 나형에서 가형으로 간다라고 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선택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형을 선택했다고 하면 적어도 진짜 엄청난 노력을 가해서 일, 이를 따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아, 전 노력할 자신 있어요. 자신 있는 거와 결과 나오는 건 좀 다 얘기가 달라요. 지금은 막 공부할 것 같이 막 이렇게 의기가, 의기탱천이라 그러죠. 이러고 있는데 보통 이거 뭐랑 비유하면 좀 쉽냐면요. 아빠가 담배 끊는다고 막 하면서 전자담배 사오시고 막 금연초 사오시고 하는 거랑 비슷해요. 결국엔 다음번에 담배를 피십니다. 그때만 의기탱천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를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돼요. 굉장히 옆에서 채찍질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제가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해요. 당근과 채찍이 필요한 게 아니라 당근으로도 때리고 채찍으로도 때려야 된다. 그러니까 계속 누군가가 쓴소리를 해주고 정신 차리게 잡아주고 뺨때기 때려주고 일어나 빨리 이대로 얼어 죽어, 이대로 이 등급이면 얼어 죽어, 옆에 이런 분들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과탐. 과탐이 보통 애매모호한 범주에 있는 친구들, 예를 들어서 전부 다 삼, 삼 또는 일, 삼, 하나는 일 등급 나온 건 그렇다 치는데 삼 등급이 걸쳐있는 친구들, 이게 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안 올라요. 잘 안 올라요. 그 왜 안 오르냐 그러면 뭐 주구장창 계속 문제만 풀어 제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친구들이 변형 문제라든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 유형에서는 계속 틀리고 그걸 계속 풀어 제끼고 계속 틀리고 이 과정만 반복할 뿐이지 왜 틀렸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는데 그걸 또 언제 시작하냐면 재수를 하든 아니면은 시-, 실제 고삼에서 현역으로 뛰든 삼월에 시작을 하십니다. 아, 과탐은 좀 알고 계셔야 될 게, 어, 탐구 과목은 너네들 내신에서 배웠던 걸 탐구 과목 그대로 수능 보잖아요. 삼월 모의고사에서 과탐이 딱 고정이 돼버리면, 등급이 딱 나와버리면 그 다음부터 그 등급으로 가요. 삼월에 노력한다 그랬는데 삼월에 처음부터 시작하는 학원 몇 개 없잖아요. 삼월에 처음부터 시작하는 건 인강밖에 더 있습니까? 근데 문제는 너네들이 과탐을 공부할 때 또는 탐구 과목을 공부할 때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너네 원자, 원소, 분자 구분할 줄 알아요? 전기장, 자기장, 전기력, 자기력이 뭔지 알아요? 왜 용어를 암기를 안 해요? 사탐도 그렇고 과탐도 그렇고 탐구 과목에 용어는 암기 하나도 안 하고 읽고서 이해하려고 만들고, 아니 영단어 안 해왔는데 어떻게 문제양이 이해가 가요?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과탐 삼월부터 시작하시는 거 아니에요. 계속 꾸준하게 관리하시는 거지. 그리고 질문 많이 하셔야 돼요. 질문할 수 있는 거 열어놓으세요. 학교 선생님을 붙들고 무-, 늘어지든, 뭐 재수하는 친구들은 어차피 혼자 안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탐구 과목 선생님 붙잡고 늘어지든 계속 질문할 수 있는 창구를 열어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문제 풀 때 그 선생님 옆에서 푸세요. 옆에.
시간 안에 다 못 풀잖아요. 그거 왜 그런지 가르쳐 드릴까요? 탐구 과목에서 시간 안에 다 못 푸는 이유는 한 문제를 풀릴 때 말 듯하니까 그거 보고 있는 거거든요. 탐구 과목도 함부로 바꾸지 마세요. 뭐 물화 또 이렇게 갔다. 그러다가 화생 갔다. 또 생지 갔다. 막 바꿔. 무슨 트랜스포머예요? 변신해요? 어떤 거 하나를 제대로 배운 적이 일도 없어요. 일 년 동안 배우고 또 일 년 동안 그걸 공부를 한 다음에 수능을 봤어요. 수능을 보고 또 재수까지 한대요. 과목 바꾼다고 너한테 득될 거 일도 없어요. 그 과목이 쉽다 그래서 등급 따기 쉬운 거 아니에요. 상대평가라는 거 아직도 까먹고 계세요. 과목 변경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정말 막 봤는데 막 사 등급 막 오 등급 나왔다. 일 년 동안 공부했는데 사 등급 오 등급 나오면 그 과목이 안 맞는 거니까 딴 과목 찾으시는 건 맞는데, 열심히 공부했는데 삼 등급 나오고 이 등급 나왔다. 공부가 그냥 부족한 거예요. 삼 등급 이내에 있는 분들은. 과목 바꾸시면은 그게 일 등급 안 나와요. 안 나온다고. 다른 애들 이 년 또는 삼 년 동안 공부한 거를 자기 혼자 일 년 공부하고 시험 보는 거니까요. 못 이겨요. 애시당초 과탐을 선택할 때부터 현역 시절부터 차근차근 상담을 많이 받고 본인의 자료를 많이 보여주셔야 돼요. 내가 이거 이렇게밖에 공부를 안 했는데 이제부터 공부하면 오를 겁니다라는 얘기는 하시면 안 돼요. 안 해봤잖아. 그렇게 공부를 안 해본 사람이 어떻게 갑자기 공부를 합니까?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